TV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가 여러 개의 영상을 지금 올렸는데요. 네, 한번 그 진짜 뉴스에서 한 그 영상을 한번 제가 커뮤니티란에 들어갈 수 있게 해놨으니까 한번 더 보시죠. 아주 그 공이 <laughs> 많이 들어간 거고요. 예. 꼭 한 분들 구경 오십시오. 예. 지금 재미있는 그 정책이 미국에서 자꾸 나오고 있는데요. <clears throat> 예, 미국에서 그 에포크 타임즈라는 신문의 발표를 보니까 새 이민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들으면 기절초풍할 내용이죠. 공산당 가입 전력이 한 번이라도 있으면 영주권하고 이민을 아예 불허한다는 것이죠. 예, 아주 이 발표에 부들부들 떨 사람들 많겠죠. 예. 그러면 공산당 가입 전력을 어떻게 알아내느냐? 예. 미국이 알아내겠죠. 예, 아주 그 재미있는 뉴스인데요. 미국의 새 이민법은 한 번이라도 공산당이나 전체주의 정당 혹은 그 산하 조직에 가입했던 당 가입 전력뿐 아니라 산하 조직에 가입됐던 이들의 미국 영주권, 즉 그린카드 신청과 이민을 금지하기로 했습니다. 예, 공산당뿐이 아니라 그 산하 조직, 우리나라에 많았죠. 80년대. 많았죠, 지금. <laughs> 제가 뭐 누구라고 얘기하지 않더라도. 그러면서 그 미국 이민국이 약칭 USCIS인데요. 새 이민법 관련 정책 통지에서 별도의 면제 사유가 없는 경우 미국은 공산당이나 다른 전체주의 정당, 즉 산하 조직을 포함한 겁니다. 조직원들이 이민 신분 조정을 중단한다. 예.
또 이민국은 미국 안보와 방위 문제에 관련해서요, 미국 의회를 통과한 일련의 법률에 근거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즉 이민국 정책 통지라는 것에 이게 나와요. 이것은 기본적으로 누구를 겨냥하는 것이냐? 지금 미국이 전력을 다해서 더 이상 자라나는 싹을 누르려는 나라가 있죠. 바로 중국인데요. 중국 공산당인데 <clears throat> 중국 공산당뿐이 아니라 산하 조직이라 그러면 중국 사람들 거의 다 걸리죠. 중국이 뭐 인구가 13억이니 15억이니 그런데 약 8천만 명이 현재 공산당원이고, 그 가운데 산하 조직까지 가입된 사람을 치면은 뭐 거의 한 인구 절반 정도가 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미국은 완전히 한번 한다면 꼭 하는 나라로 정말 우리가 볼 수 있어요. 바로 요 기사인데요. 사진 윗부분은 미국 이민국 빌딩을 본 것이고요. 그러면서 그 중국은 세계 최대 공산주의 국가이자 미국 영주권이나 이민 신청이 가장 많은 나라인데, 공식적인 집계는 없지만 일정 수준 이상의 경제 기반이 있는 공산당원들의 이민이나 영주권 또는 시민권 신청 비율이 높다는 것으로 추정되고 있죠. 그리고 이민 신분 조정은 미국의 관광이나 다른 비자로 입국한 공산당원이 합법적인 영구적 체류 신분을 얻기 위해 영주권이나 이민을 신청하는 경우를 포함한다. 예. 왜 미국 이민국이 이런 결정을 내렸을까? 이민을 통한 신분 조정을 아예 차단해버리겠다는 뜻이죠. 즉 공산당원의 미국 사회 진입을 원천적으로 차단한다는 것이죠. 이게 이제 시행되는 것은, 발효되는 것은 이달 2일입니다. 지난 2일 날이에요. 그래서 공산당이나 전체주의 정당 및 그 산하 조직에 가입했던 이들은 미국 영주권과 이민 신청이 금지된다. 특히 중국 공산당원에 대한 미국 이민국의 심사 강화는 지난달부터 감지됐는데, 7월 27일, 17일 날이요. 올해 한 석 달 전쯤 되죠. 한 미국 시민권자의 아버지가 미국 샌프란시스코 국제공항 입국 심사대에서 입국이 거부돼서 곧바로 본국으로 송환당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10년짜리 관광 비자를 소지하고 있었는데도 이 비자도 현장에서 취소시켜버렸어요. 미국 이민국이. 그래서 이 남성은 과거 중국의 광저우, 미국 영사관에서 이민 신청을 했던 사람인데 공산당원이라는 점 때문에 거부됐을 것이다 라고 이제 신문은 보도하고 있습니다. 미국 LA에서 이민 컨설턴트로 활동하는 중국계 미국인 변호사가 이런 해석을 내놨습니다. 주변 상황은 있었겠지만 공산당원 신분이라는 게 크게 작용했을 것이다. 그리고 이번 정책 통지는 미국 대선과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코로나 확진 판정 등 뉴스로 가려졌지만 향후에 미국 내 중국계 이민사회에 큰 파장을 일으킬 수 있다. 그리고 미국에 체류 중인 중국계 이민자와 유학생들 사이에서 공산당과 산하조직, 즉 공산주의 청년단, 공청단이라고 그러죠. 소년 선봉대에서 탈퇴했음을 신문에 광고를 게재하는 방식으로 지금 그 중국인들이 미국으로 가려고 편법을 쓰고 있다고 합니다. 즉 공산당원 신분을 유지하는 것이 미국 사회에서 불리하게 작용하기 때문에 저는 공산당하고 산하조직에서 탈퇴했습니다라는 신문 광고를 낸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해당되는 것은 어느 나라겠습니까? 우선 중국이 제일 먼저 걸릴 것이고, 러시아가 또 걸릴 것이죠. 근데 북한은 뭐 말할 것도 없고, 그리고 북한에는 뭐 거의 전원이 다 되겠죠. 북한에도 어마어마한 하부 조직이 많죠. 자, 그렇다면 어떻게 될 것인가? 지금 미국에서는 공산당 탈당 선언을 대행해주는 글로벌 탈당 서비스 센터라는 게 영업을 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이 서비스 센터에서는 탈당 증명서 발급에 대한 문의가 이어지고 있다. 이 글로벌 탈당 서비스 센터는 미국 뉴욕에 있는데요. 추후 미국의 이민 정책이 어떻게 될지는 중국계 유학생, 이민자들에게 초유의 관심사다. 중국인 유학생들은 될 수 있으면 미국에 취업하고 남길 희망하지만 이들 가운데 적지 않은 이들이 과거 공산주의 청년단이나 소년선봉대에 가입한 전력이 있어 고민을 할 것이다. 중국에서는 우수한 10대 학생들에게 포상하는 뜻으로요, 소년 선봉대에 가입을 시켜주는 방식으로 인재 모집을 했어요. 공산당을 위한 인재 모집을 했는데, 이 서비스 센터는 이제 그 미국의 정책 변화에 발맞춰 뉴욕의 센터를 직접 방문하지 않고 온라인 신청만으로 중국어와 영문으로 탈당 증명서를 발송해주는 시스템을 구축했다. 이 증명서의 유효기간은 평생이다. 요게 바로 자, 보이십니까? 예. 예. 탈당 대행해 주는 거예요. 요게. 그 다음에요. 이번 이민정책 통지가 발표된 시점도 아주 의미심장한데, 이달 10월 1일 날 미국의 수도 워싱턴 DC 국회의사당 앞에서 중국 공산당 수립 71주년을 맞아서 중국 공산당의 폭정에 항의하는 집회가 열렸는데, 이 집회에 미국 상하원 의원들과 정부 관리들도 다수 참석했어요. 또 같은 날 미국 하원에서는 중국 공산당을 초국가적 범죄 집단으로 규정해서 기소하고 처벌하는 방안이 스콧 페리 공화당 하원 의원에 의해서 발의됐습니다. 이 페리 의원은 발의문에서 중국 공산당은 주민들을 강제 구금하고 장기를 강제로 적출하고 강제 수용소를 설치하는 등의 만행을 저지르고도 법의 제약을 받지 않고 있다. 이들이 중국의 합법적인 집권자로 인정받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들은 중국을 억압하는 범죄 집단이므로 그렇게 범죄 집단으로 규정하고 그에 상응하는 처벌이 가해져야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예. 지금 이건 뭐 미국에서만 나오는 얘기 같지만 우리나라에도 남로당이 있었고요. 예. 북한의 조선노동당 산하 기관이 거의 뭐 수십 개씩 있었죠, 우리나라가. 예. 우리나라가 수십 개씩 있었죠. 예. 거기에 가입했던 분들은 이제 미국 갔다가 딱지 맞아갖고 공항에서 다시 인천공항으로 되돌아올 텐데 참 <laughs> 많잖아요. 뭐 삼민투 무슨 뭐 전 무슨 투, 뭐 전민투, NL 계열, PD 계열 어쩌고저쩌고 예, 많았죠, 우리나라에. 주사파도 많고 득실득실하죠. 그래서 혹시나 나 그런 단체에 가입했는데 한번 진짜로 미국에서 알아볼까? 이러고 가보실 분들은 가보세요. 예. 어떻게 되는가. LA 공항에서 걸리면 왕복 22시간, 예. 워싱턴 DC에서 걸리면 왕복하는데 비행기만 32시간, 왕복에 가는데 16시간 정도 걸리죠. 예, 뭐 그런 분들이 무슨 비즈니스 1등석 타실 일은 없으니까 예, 이코노미 그 좁은 공간에서 <laughs> 예, 참.
기가 막히죠. <laughs> 이래서 미국이란 나라가 참으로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죠. 자기들이 작심을 하면은 화웨이 정도는 가볍게 무너뜨리고 아예 미국 사회를 동경하는 중국 공산당의 자녀들이 미국 사회의 틈을 비집고 들어오는 것을 원천적으로 금지시킨다. 네. 근데 이 뉴스가 중국 사람들만 놀랄 일인가? 그렇지 않죠. 우리나라에도 <laughs> 제가 뭐 누구라고 얘기는 안 하겠지만, 예, 참, 예, 기가 막히죠. 예. 대단한 나라입니다. 대단한 나라. 예. 제가 앞서서 문갑식의 진짜 뉴스에서 가왕 나훈아 씨가 테스 형이라는 뮤직비디오에 담은 의미들을 이제 어떤 독자분이 무려 41장의 사진을 보내주셨는데 제가 그걸 일일이 잘라서 방송을 좀 했습니다. 지금 커뮤니티 안에 들어가 보시면 링크를 걸어놨으니까 한번 더 구경하시고, 우리나라가 지금 어떤 상황이며 미국이 중국에 대해서 어떻게 응전을 하는가, 이런 것을 잘 볼 수 있죠. 꼭 한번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어떤 상황인가. 트로트의 대가인 그분이 신곡 뮤직비디오에 이렇게 심오한 뜻을 담아놔서 마치 댄 브라운의 소설, 픽션 드라마요. 픽션 소설의 대가죠. 댄 브라운의 소설을 읽는 듯한 그런 느낌을 줄 겁니다. 예, 문갑식의 진짜 TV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좀 눌러주시고요. 구독 자동 해지된 분 많으실 거예요. 좀 한번만, 예, 돈 드는 일 아니니까 한 5초만 눌러보시면 아실 테니까 한번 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